안녕하세요. 토지왕 춘심입니다. 오늘은 충주의 작은 시골 마을 살미면 용천리에 있는 농지입니다. 오늘 땅은 용천리 마을 안에 있고 지역지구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토지까지 거리는 이백이십 미터 정도고요. 진입도로는 사 미터로 넓습니다. 살미면 용천리는요, 아주 전형적인 시골 마을입니다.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말에 살미역이 개통 예정에 있어서 기대감에 부풀어 있습니다. 살미역은 중부 내륙선으로 강남에서 거제까지 이어지는 철도로 올해 이십사 년 말에 충주에서 문경 구간까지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. 살미역은요, 살미면 면사무소 맞은편에 위치해 있고 살미면에서 진입할 수 있는 진입도로와 보행자 도로 등이 공사가 마무리가 되면 살미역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용천리 토지는요, 살미역이 개통되는 곳에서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진입도로가 사 미터이기 때문에 전원주택이나 농업용 창고 지으실 계획이 있으신 분은 오늘 살미역과 가깝게 위치한 용천리 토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토지왕 춘심이었습니다.